이번에 발견됐을 때는 좀 적출을 얘기를 들으셨었고, 음,
네, 방법이 없다고. 처음 수술은 개복이었고요.
음,
두 번째는 복강경인데, 네, 세 번째는 하이푸거든요.
아, 복강경으로 받으셨고, 어,
네, 첫 번째는 개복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고, 네, 문제가 없었고, 사실 두 번째 복강경은 그 수술이 좀 잘못돼가지고 재수술을 할 뻔해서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이 있고, 세 번째는 세 번째 받았는데 생각보다 이게 수술하고 뭐 그냥 일상생활 똑같이 다 할 수 있었어서 별로 불편한 것도 없고, 동생이 수술방 간호사예요.
20대니까. 음, 많이 고생하셨었구나. 예. 음, 아,
그래서 예전부터 좀 디테일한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서 병원의 그런 크기, 그러니까 2차냐 3차냐 그런 것보다는 의사 선생님 실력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동생이 많이 들었어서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선입견이 별로 없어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해 주세요.
저는 작년에 선생님께 수술받은 환자입니다.
네, 작년 언제 치료 받으셨죠?
23년 3월에 수술을 받았어요.
3월달. 그럼 지금 한 이제 15개월, 16개월 됐네요.
네.
처음에 그 어떤 증상으로 그 자궁근종을 진단을 받으셨어요?
아, 처음에는 사실 몰랐고요. 그 교통사고 나서 MRI를 찍었는데 자궁 쪽에 추가 소견이 발견돼서 신약 그 진료를 받아서 이제 그때 알게 돼서 그때 한 번 수술을 하고 다시 재발해서 한 번 더 수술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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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년에 이제 자궁을 드러내야 된다는 얘기를 받아서 좀 드러내고 싶지 않아서 그 전에 이제 기존 지인이 이제 하이푸 수술을 선생님께 받으셨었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찾아뵙고 시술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 예전에 그 근종절제 수술을 두 번 정도 받으셨는데 언제 받으셨어요?
네. 한 번은 20대 때 받았고 좀 꽤 오래됐는데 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5년 이상 됐던 것 같아요.
어, 5년 이상 되셨었고 중간중간 계속 어쨌든 근종이 조금 잘 생기시면 검진을 자주 하시는 게 좋거든요.
네. 네.
혹시 다른 혹이 생기는지. 그래서 최근 요번에 발견됐을 때는 좀 적출을 얘기를 들으셨었고, 음,
네. 방법이 없다고 적출을 권하셨어요.
아마 수술을 이제 두 번 했는데 또 생기니까 아마 거기 말씀하셨을 것 같고, 그러면 하이푸 치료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음. 아, 지인분이 저랑 같은 증상이 있으셨는데 그분이 우연찮게 선생님 알게 돼서 시술을 받았는데 네, 괜찮다고 저한테 추천을 하셨었고 이제 사실은 그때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괜찮은 시술인 것 같아서 그때 정기검진을 받았던 의사 선생님한테 소견을 물어봤었는데 제대로 치료만 받을 수 있다면 꽤 괜찮은 시술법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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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먼저 그분이 먼저 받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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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러면 치료하기 전에 조금 궁금증이나 걱정, 왜 주변에 이제 대학병원에서 이걸 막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동생이 수술방 간호사예요.
아,
그래서 예전부터 좀 디테일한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서 병원의 그런 크기, 그러니까 2차냐 3차냐 그런 것보다는 의사 선생님 실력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동생이 많이 들었어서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선입견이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러면은 하이푸 치료 받기 전하고 하이푸 치료 받고 나서 그리고 또 예전에 이제 근종절제 수술 같은 것도 받으셨을 텐데 그때 치료랑 비교했을 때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처음 수술은 개복이었고요.
음.
두 번째는 복강경인데 네, 세 번째는 하이푸거든요.
아, 복강경으로 받으셨고, 어,
근데 첫 번째는 개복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고, 네, 문제가 없었고, 사실 두 번째 복강경은 그 수술이 좀 잘못돼가지고 내부 출혈 때문에 재수술을 할 뻔해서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이 있고, 세 번째는 세 번째 받았는데 생각보다 이게 수술을 하고 뭐 그냥 일상생활 똑같이 다 할 수 있었어서 별로 불편한 것도 없고 좀 신기하기도 했고 편하게 생활할 수 있어서 그 금전적인 부분만 해결된다고 하면 저는 괜찮은 방법이에요.
20대니까. 음, 많이 고생하셨었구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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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주변에 근종이나 선근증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은?
네. 사실 제가 의료 전문가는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이제 총 3번의 관련 시술을 받았던 저의 경험으로는 사람 사실은 이게 개복이나 이 의학적으로 뭔가 시술을 하는 거는 이렇게 큰 데미지가 온다고 생각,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런 편은 아니, 이제 그런 수술은 아니잖아요.
음,
근데 외과적으로 전 잘 모르겠지만 이제 초음파로 이렇게 혹을 이제 태워서 작게 만들다 보니까 몸에 데미지도 많이 없었고, 제가 사실 나이가 40대인데 회복이 일단 너무 빠른 거에 상당히 많이 놀라웠고, 네, 엄청나게요.
음, 음. 예전 수술보다는 훨씬. 음,
그래서 사실은 그 전에 수술할 때는 체력이 저의 기본 체력의 한 10% 이상씩 계속 깎아먹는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하이푸 시술은 그걸 받고 나서 그런 느낌을 받지를 못했어요.
음, 음,
그게 너무 좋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혹 사이즈 굉장히 커서 변비도 심했고 화장실도 굉장히 자주 가고 굉장히 많이 피곤했는데 그런 부분이 다 사라져가지고 한번 심각하게 고민을 이쪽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하이푸 시술 만약에 수술을 권유받았으면 좀 오픈된 마인드로 한번 고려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아, 네. 좋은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외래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